여보세요?
여보세요? 오오오오오오오, 나 연타당.
물통이야, 뭐야?
어, 여섯 개나 당했네. 으아! 내 공격에 내가 당해버렸어.
어, 얘 뭐지?
야, 걔 내가 함정 엄청 설치해가지고 들어갈 때마다 버그 걸려, 그 버그 걸리는 것처럼 터져갖고 화나갖고 껐어.
야, 우리 지금 거의 삼십 분 했어.
그치?
응.
도시니까.
우리 한, 한 십 분, 십 분, 이십 분 정도만 더 해야 돼.
십 분, 이십 분이 아니라 삼십 분 정도 더 해야 되는 거 아님?
그지? 한 시간이야, 그러면.
한 시간 할 거 아님?
한 시간?
응.
해봐야지, 뭐. 사람들이 그 영상 보다가 지쳐서 안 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십 분 단위로 쪼갰어, 지금. 쪼개고 있어. 세 번째 이야기야.
아, 그래?
응.
아, 그래서 아까 이 탄이 나온 거구나?
응. 지금은 삼 탄이야.
야, 나 문제, 아이씨.
나 옆집에다가 함정을 엄청 설치했어.
버튼 눌렀어. 어? 안녕?
나 옆집에다 함정을 몇천 개 설치한 것 같아. 근데 내가 걸렸어.
아,
자기 함정에 자기가 걸려서 자기가 아웃돼버렸어. 자기 함정에 자기가 걸렸어.
치웠다. 녹화는 일 부라고 하고 지금 구월, 구월 녹화는 이 부라고 하고 거다.
냠냠. 냠냠. 다시 먹어. 탕. 원활한 녹화는 한물 갔다고?
원활한 녹화는 하고 있지, 지금. 한물 간 게 아니야.
<laughs> 한물 간 줄 알았는데요.
오늘은 좀 원활하지.
어, 오늘은 저번보다 원활해.
문 좀 열어줘.
아, 나 워, 나도 원거리 무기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야, 문 좀 열어줘.
어, 원거리 나왔다.
열어줘.
야, 야, 또야나, 또야나, 나 갈게. 야, 이거, 어, 이, 도티가 아니라 돌티거든요.
야, 도티.
죄송한데.
예?
돌티가 아니라 도, 돌티거든요, 지금.
아, 도티.
아, 이거 원거리다.
도티님.
원거리다. <laughs> 나 이제 원거리 전기 궁수가 되었다.
문 열렸다. 도티야, 문 열어줘.
꼭꼭 심어버리기. 냠냠냠냠. 꼭 심고. 나도 집에 들어가야지.
문 열어주세요.
네.
그거? 노란색.
나 문 열었어. 들어와.
Hi, hi.
근데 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나 원거리 무기 얻었어. 나 원거리 무기 얻었어.
어머, 씨.
누가 공격하는데?
이거 왜 내가 원거리 무기 얻었어.
어?
위층에 원거리 무기 얻었음.
잠깐만.
일로 와봐.
어, 버그 걸렸다. 잠깐만. 야, 나 버그 걸렸다.
나도 버그 조금 걸림.
잠깐.
어디 있는데?
푸싱.
돌진해지. 야, 나 버그 걸렸어.
나도 조금. 어, 나 풀렸어, 버그.
아. 나도 풀렸어.
안 되지?
어. 돈이 안 올라오는데?
문지기다.
아. 아. 아, 나는 이 층! 어! 어! 어. 됐다. 나 이 층 생겼다.
난 이미 이 층 생겼는데.
<laughs> 야, 이 층으로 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 일자인데 대각선으로 하는 모노레일 같은 뭐 그런 거야.
나 버그 걸렸어! 어, 됐다.
나 안 걸렸어.
나 버그 풀렸어.
나도 풀렸다. 나도 완전히 풀렸어.
나 근데 스킨이 이상해.
뭐야, 얘 뭐. 하여튼 뭐.
와, 이거 전시가 되어 있구나. 살짝 전시 느낌이 되어 있구나.
어. 야, 망했다. 이거 고장났다. 야, 고장났어, 이거.
왜 내 스킨이 이렇게 버그 걸려서 보이지? 어, 내 스킨 버그 걸려서 보여.
민돌아. 민돌아, 이거 좀 도와줘. 고장났어.
잠깐만, 무기 들고 도와주러 갈게.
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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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셔.
무기 들고 도와주러 갈게. 지원 요청했으니까 지원해줄게.
빨리.
니 녹색이지? 니 녹색이지?
오케이.
님 녹색이죠? 음. 음.
하지마. 하지마.
음.
응?
음. 음. 나 간다.
알았어. 어?
나 간다. 가고 있어.
어, 나 고쳐졌네.
야, 문 좀 열어봐.
어? 또, 또, 또 고장났다.
야, 문 좀 열어봐.
문 열었어. 얘들아, 저기.
어?
됐다.
나 어땠어?
야.
문 열기 전에 바로 갔어.
매트리스도 없네.
야, 끊겼다. 지금. 안 올라간다, 돈이.
해야 돼, 이거.
나 아웃돼가지고 다시 여기로 돌아갔어. 문 열기 전에 내가 가버렸어. 마음 급해가지고, 마음이 급해가지고 그냥 먼저 가버렸어.
마음, 마음이 너무,
문 열기도 전에.
마음이 너무 급하네. 빨리 와. 악당 들어와.
가고 있어. 갑니다.
예?
간지나. 어, 내 무기 간지나, 완전 간지나. 내 무기.
이 어디 가니? 나 잡초라고, 잡초.
나 너한테 가는 것처럼 보이지?
어?
나 너한테 가는 것처럼 보이지?
아니, 딴 데로 가는 거 같았는데. 어, 찾았다. 안녕.
나 들어왔어.
어, 쑤셔.
잠깐만, 무기 좀 먹어줘야게. 나 쑤시는 중이야.
야, 쑤시. 갑니다. 간다, 간다. 간다.
빨리 해, 쑤시는 거.
쑤셔, 쑤셔.
빨리 쑤셔.
쑤셔.
나 원거리로 쑤시는 중이야. 슝! 슝!
쑤셔, 쑤셔.
나 원거리로 쑤시는 중이야.
나는 근접으로. 쑤셔, 쑤셔.
원거리 쑤시기!
근접.
난 함정, 함정으로 쑤셨어. 함정으로 <laughs> 쑤셔버리기.
야, 내가 걸렸는데? 어. 어, 야, 튀어나왔다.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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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야, 블럭이 튀어나왔어, 지금.
어, 왜 한 번 더 걸리세요? 저는 그냥 막 던졌는데.
아니, 블럭이 튀어나왔어.
괜찮아. 원래 버그 걸릴 땐 그래. 나 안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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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보이, 어, 보였다.
나도 안 보여줘. 나도 안 보여줘.
너 보여? 너 보여? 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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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
아니?
너, 너, 너 너무 잘 보이는데, 지금? 어? 너무 잘 보여가지고 때려버리기. 어, 어떤 아줌마가 와서 문 열어달래.
어? 아니야. 아, 너야?
아니, 어떤 아줌마가 와서 문 열어달래.
잠깐만, 나 방금. 잠깐만. 잠깐만, 나, 나 버그 걸렸어.
이상한 아줌마가 있어서 이상한 아줌마 잡기.
이상한
우후, 우와! 잘못해서 집에, 집에 있는 가, 잠금장치에 걸렸어. 어, 망했어. 예.
나는,
냠. 냠.
어, 됐다. 나는 이제 돈벌이는 이제 거의 끝났다. 돈 벌려고 거의 끝났다.
열어주시오.
어?
열어주시오.
돌티!
왜 돌티? 돌티 왜 불러, 돌티?
왜 나갔냐?
나? 잘못해서 아웃된 거야, 나간 게 아니라.
어, 뭐, 뭐, 돌파는 뭐야?
평, 음, 평.
뭐지? 어? 얘 또,
나 장난치고 있다? 나 원거리 무기 얻어서 원거리로 장난치는 중.
아니, 원거리로, 어?
너 무슨 색이야?
나? 초록색!
아니, 아니, 너 말고 네 동생.
핵, 그거 돌.
돌? 돌멩이 스톤? 스톤이야, 스톤?
어. 어.
그럼 내 옆집 얼음은 거, 계속 장난쳐도 되겠구만.
석궁! 야, 나 석궁 있어.
어떻게 하라고요? 석궁 있으면 뭐 할 건데? 나 일렉트릭, 전기, electric, electric, electric 있어.
이 일렉트릭, 일렉트릭 하면
일렉트릭 원거리로 님한테 던져드려요?
돈을 얻어. 예?
일렉트릭 던지기, 일렉트릭 던지기, 일렉트릭 던지기.
일렉트릭, 트릭, 트릭.
저 일렉트릭 타입이에요. 저 몰랐나 본데. 저 전기 타입이에요. 전기 타입. 검도 이거 전기고, 이거 함정도 전기고, 이거 무기도 원거리 무기도 전기입니다. 이거 처음에 전기 웨폰인 줄?
원거리도 전기고. 지금 아직 자전기, 돌팅님 자전기예요?
저는 전기의 신입니다. 전, 전기의 신이에요.
전기의 신?
응. 전신이야.
네.
석궁, 석궁 먹으러 갑니다.
돌팅님 지금 몇, 몇, 몇 칸이에요?
지금.